놓지 말고 잡고.
여기다 이 상태로 하는 거야. 바닥에 가면 안 돼. 정석으로.
와, 다섯, 여섯, 일곱.
야, 이거 바로 올라간다. 인사이드 바로 올라간다.
열. 예상치 못한 전개인데.
다리 쭉 뻗어. 다리 더 이거 닿으면 안 돼. 그렇지. 더.
힘이 안 된다.
더. 그렇지. 닿지 마. 다리 쭉 뻗어 이거.
힘이 안 된다.
그렇지. 오케이. 더 내려가야지. 그렇지.
힘이 안 돼.
하나 더. 야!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자세가 제대로 안 나왔어요. 자세를 좀 뻗어야 돼.
예상치 못한 전개. 감독님은 지금 당장 복귀하셔도 돼요. 선수로. 아, 웬만한 선수보다 더 잘 뛸걸요? 신체 나이는 한 20대 되시는 것 같아요. 말이 안 돼.